바다악어. 최대 육 점 오 미터에 일 톤에 달하는 몸무게를 가져 현존하는 파충류 중 가장 큰 덩치를 가지고 있다. 바다악어는 일 점 칠 톤의 힘으로 입을 닫을 수 있으며 이 입 사이에 있는 동물은 반으로 접히는 것으로 끝나지 않지만 입을 여는 힘은 약하기 때문에 청테이프로 손쉽게 제압이 가능하다. 천구백사십 년과 천구백칠십 년 사이 고기와 가죽을 얻기 위한 악어 사냥은 극에 달하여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새벽 기도를 갔다 와도 바다악어를 찾기가 매우 어려웠다고 한다. 상어를 포함한 어류, 파충류, 양서류, 대형 포유류까지 자신의 영토에 들어오는 거의 모든 동물보다 우위에 서 있기 때문에 성체 바다 악어는 동족을 제외하곤 자연 포식자가 없는 수준이다. 수면에서 로켓처럼 발사하여 먹이를 사냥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생각하고 반응을 해야 하며 이빨은 사냥감에게 박아넣기 위한 용도로 데스 롤이라는 악어 종특 기술을 시전하기 알맞은 형태이다. 야생에서 약 사십에서 육십 개의 알을 낳으며 알의 사망률은 구십구 퍼센트로 약 일 퍼센트의 알만이 성체가 될 수 있다. 바다 악어가 쫓아오더라도 민철이보다 빠르게 도망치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지 말자. 끝.